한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오직 온유한 자는 땅을 차지하며 풍부한 화평으로 즐기리로다. 아멘. 우리 지난 시간에 악을 행하는 자들의 결말에 대해 생각해 보았어요. 악을 행하는 자들은 어떻게 된다고요? 악을 행하는 자들은 이 세상에서 끊어지고 만다. 악인은 이 땅에서 때가 되면 완전히 사라져 없어지고 만다. 그래서 우리가 그 악인을 한번 다시 보려고 해도, 한번 다시 만나보려고 해도 다시 볼 수 없고 다시 만날 수 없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었습니다. 이것이 악인의 종말이에요. 자, 그런데 의인은 어떻게 됩니까? 오늘 본문에 뭐라고 말하죠? 그러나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하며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하리로다. 여러분 혹시 생각나는 말씀이 없습니까? 예수님께서 하신 팔복 가운데 한 말씀이 생각이 나시죠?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다. 구약에 있는 말씀과 신약에 있는 말씀이 너무나 비슷해요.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한 가지 교훈이 있다면 뭘까요? 그것은 구약이나 신약이나 구약시대나 신약시대를 통틀어서 온유한 자를 축복하시는 것, 의로운 자를 축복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변함없는 뜻이라는 것이, 구약과 신약, 구약이냐 신약이냐 관계없이 하나님께서는 의로운 자, 온유한 자, 이런 자들을 축복하시고 그들과 함께 하신다. 어떻게 축복하신다고요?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이고 무엇보다도 화평으로 즐겁게 될 것이다. 여긴 또 한 가지 또 중요한 의미가 있어요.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 땅을 차지한다. 그리고 풍부한 화평으로 즐겁게 된다. 이것은 영적으로 복을 받을 뿐만 아니라 육적으로도 복을 받게 되는 것. 땅을 차지하는 것이 육적인 축복이라면 화평으로 즐겁게 된다는 것은 영적인 축복을 말해요. 육적인 축복과 영적인 축복을 함께 받아 누리게 될 것이다. 누가? 온유한 자가, 의로운 자들이 그런 은혜, 그런 축복을 받게 될 것이다. 여러분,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축복이죠. 영적인 축복과 육적인 축복을 함께 받아 누리는 것. 그래서 성경은 자주 포도주와 기름 혹은 양식과 포도주를 함께 언급하고 있는 것을 봐요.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들에게 축복하시는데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양식을 주시고 포도주를 주시고 혹은 기름을 주시고 또 양식을 주시고, 이것들은 다 뭘 말합니까? 양식은 육적인 축복을 말한다면 포도주는 영적인 축복, 또 양식이 육적인 축복을 말한다면 기름, 이것 역시 영적인 축복을 이야기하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같이 언급해요. 왜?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사랑하는 자들에게 육적인 축복과 영적인 축복을 함께 주시겠다는 의미.
자, 그러나 누가 이런 축복을 받아 누린다고요? 온유한 자. 온유한 자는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이고, 그리고 풍부한 화평으로 즐겁게 될 것이다. 육적인 축복과 영적인 축복을 함께 받아 누리게 될 것이다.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처럼 놀라운 축복을 온유한 자들에게 주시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가 지금까지 어떻게 하면 세상을 불평하지 않고 살 수 있을까 하는 여러 가지 방법들에 대해 생각해 보았죠. 그런데 지금 이 11절에서 말하는 이 온유함은 불평할 수밖에 없는 세상을 살면서도 불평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의 총집합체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 우리가 불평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방법들 어떤 걸 생각해 보았습니까? 여호와를 의뢰해야 한다. 또 여호와를 기뻐해야 한다. 그의 성실을 먹을 거리로 삼아야 한다. 우리의 모든 길을 여호와께 맡겨야 한다. 잠잠해야 한다. 참아야 한다. 기다려야 한다. 또 분을 내거나 노를 발해서는 안 된다. 이런 여러 가지 것들에 대해 생각해 보았어요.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을 한마디로 말하라고 한다면 그것은 뭘까? 그게 바로 온유함이에요. 온유함만이 불평할 수밖에 없는 너무나 불의한 일이 많고 불공평한 일이 많은 세상 가운데서 불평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인 것이. 그래서 오늘 성경은 온유한 자들, 지금까지 말한 것의 어떤 결론으로서 너희가 온유함을 가지고 불평하지 아니하고 이 세상을 살아가면 그런 자들은 땅을 차지하는 축복, 또 풍부한 화평으로 즐겁게 살아갈 수 있는 축복을 내가 허락해 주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 자, 그런데 이 온유함을 보다 더 쉽게, 보다 더 구체적으로 한 번 더 정의해 본다면 어떻게 정의할 수 있을까요? 온유함은 싸우지 않는 것입니다. 온유함은 싸우지 않는 것이. 이런 온유함의 모습을 우리는 이삭을 통해서 보게 되는데요. 이삭이 하나님의 큰 축복을 받았을 때 블레셋 사람들이 시기합니다. 그래서 이전에는 거들떠 보지도 않다가 이삭이 너무 큰 축복을 받으니까 이 블레셋 사람들이 와서 너 이 땅에서 떠나 하고 이삭을 내어 쫓아요. 그때 이삭이 어떻게 말합니까? 내가 여기서 얼마나 수고하고 애썼는데 라고 고집부리거나 그 땅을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 싸우지 않아요. 그냥 말없이 조용히 그곳에서 떠나는 것을 보게 돼요. 창세기 26장 14절에 보면 양과 소가 떼를 이루고 종이 심히 많으므로 블레셋 사람이 그를 시기하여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 그 아버지의 종들이 판 모든 우물을 막고 흙으로 메웠더라. 아비멜렉이 이삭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보다 크게 강성한즉 우리를 떠나라. 이삭이 그곳을 떠나 그랄 골짜기에 장막을 치고 거기 거류하며. 이삭이 정말 한 땅에서 수고하고 애쓰고 우물을 파고 그 땅에서 번성하며 잘 살았어요. 그러나 그 모습을 보고 시기한 자가 떠나라 하니까 조용히 아무 말 없이 그곳을 떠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돼요. 또 이삭은 어떻습니까? 자기의 형 이스마엘이 자신을 희롱하고 핍박할 때도 절대로 그와 맞서 싸우지 않는 것을 보아요.
보다 더 아름다운 모습이 있죠. 이삭하면 생각나는 한 가지 모습이 있어요. 그랄 목자들이 이삭이 자기의 양들을 먹이기 위해서 판 우물을 빼앗습니다. 그러면 어때요? 두말하지 않고 내어주고 또 다른 곳에 우물을 팝니다. 또 거기까지 쫓아와서 또 우물을 빼앗습니다. 그러면 또 내주고 또 다른 곳에 가서 우물을 팝니다. 이러기를 수도 없이 반복해서 하는 이삭의 모습을 봐요. 이런 이삭의 모습이 바로 뭐예요? 온유함이. 진정한 온유함은 싸우지 않아요. 진정한 온유함은 양보하는 것이, 아니 더 적극적으로 진정한 온유함은 용서해 주는 것이, 이것이 온유함의 모습이. 마치 온유함은 물이 흘러가는 것과 같아요. 물은 어떻게 흘러갑니까? 물이 흘러가다가 앞에 무엇이 가로막습니다. 그러면 그냥 피해서 옆으로 가요. 여러분 강을 보세요. 높은 곳에서 강을 내려다 보세요. 반탄 강은 하나도 없어요. 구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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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러갑니다. 왜? 내려가다가 무엇이 막으면 그걸 피해갑니다. 또 이쪽에서 막으면 이쪽으로 갑니다. 또 물은 어때요? 위에서 아래로 순리를 따라 조용히 흘러내립니다. 그러나 그렇게 흘러 흘러 내려서 어때요? 큰 강이 되고 큰 바다가 되는 것을 보게 돼요. 부드러운 것 같지만 약한 것 같지만 그러나 그것이 보다 큰 것을 이루어내는 것을 보게 돼요. 물의 또 한 가지 특징은 뭐예요? 막히면 돌아가고 또 막히면 돌아가고, 하지만 물은 절대로 멈추는 법이 없어요. 포기하지 않아요. 계속해서 흘러가요. 끝까지 흘러가요. 반드시 뜻을 이루고 말아요. 그래서 물은 부드럽고 힘이 없는 것 같지만 그것이 돌을 뚫기도 해요. 한 방울 한 방울 똑똑 떨어지는 물이 돌을 뚫기도 해요. 유승우 씨라는 분이 물에는 뼈가 없습니다 라는 시를 썼어요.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물에는 뼈가 없습니다. 굵은 뼈, 잔뼈, 가시도 없으며 척추도 관절도 없습니다. 심장을 보호할 갈비뼈도 없어서 맑은 마음이 다 드러나 보입니다. 뼈가 없어서 누구하고도 버티어 맞서지 않습니다. 뼈대를 세우며 힘 자랑도 하지 않습니다. 누가 마셔도 목에 걸리지 않고 그의 뱃속에 들어가 흐릅니다. 누구를 만나도 껴안고 하나가 됩니다. 뼈대 자랑을 하며 제 출신을 내세우지도 않습니다. 높은 곳 출신일수록 맑고 더욱 빨리 몸을 낮춥니다. 뼈도 없는 것이 마침내 온 땅을 차지하고 푸르게 출렁입니다. 그렇게 살고 싶습니다. 자, 의미 있는 시죠. 물은 그렇다는 것이. 온유한 자가 그래요. 온유한 자는 자기를 보호하지도 않고 자기를 지키기 위해서 맞서 싸우지도 않지만 그러나 큰 뜻을, 큰 일을 이루어 내고 마는 것처럼 온유한 자가 궁극적으로 어떻게 된다고요? 땅을 차지하게 되고 풍부한 화평을 즐기게 될 것이다.
그래서 노자도 이런 말을 했어요. 지극한 부드러움은 천하의 지극한 견고함도 깨뜨릴 수 있다. 온유함은 부드러운 것 같지만 그 부드러움이 이 세상에 가장 견고한 것을 깨뜨릴 수 있는 힘이 있다. 또 부드러움을 지키는 것을 강함이라 한다. 강한 게 뭔가? 부드러움을 지키는 게 강한 것이다. 결국 뭐예요? 부드러움이 강함을 이긴다라는 것이. 이삭이 바로 그런 사람이었다는 것이. 그는 우물을 양보하고 또 양보했어요. 그러나 새 우물을 파는 일을 포기하지 않았어요. 우물을 양보하고 또 새 우물을 파고, 우물을 양보하고 또 새 우물을 파고. 결국은 어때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큰 약속의 축복들을 받아 누리는 것을 보게 돼요. 그러자 나중에는 어떻습니까? 이삭을 쫓아냈던 아비멜렉이 이삭을 다시 찾아와서 다시 계약을 맺자고 해요. 누가 이겼어요? 부드러움이 이겼어요? 강함이 이겼어요? 부드러움이 이겼어요. 강한 아비멜렉이 이삭을 쫓아냈어요. 그러나 이삭은 맞서지 않고 온유함으로 대했어요. 결국 어떻습니까? 이삭이 승리한 것이, 부드러운 온유했던 이삭이 강하게 보였던 아비멜렉을 이기고 승리하고 아비멜렉으로 하여금 그 앞에 와서 무릎 꿇게 만드는 그런 모습을 보게 돼요. 최후의 승자는 온유한 자가 이기게 되어 있어요. 온유함이란 조급하지 않는 것이고 서두르지 않는 것, 또 끝까지 잠잠히 참고 기다리는 것이, 그러나 그냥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준비하며 기다리는 것이, 이것이 온유함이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기록한 이 시인은 잠잠히 참고 기다리라 라고 말한 후에 갑자기 그런 것들은 다 사라지고 온유한 자가 땅을 차지할 것이다. 온유한 자가 풍부한 화평으로 즐길 것이다. 왜 그렇습니까? 잠잠히 참고 기다린다는 것이 바로 온유함이기 때문에. 갑자기 주제를 바꾼 것이 아니라 표현을 달리해서 잠잠히 참고 기다릴 때, 온유함으로 기다릴 때 바로 그런 자가 승리하게 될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 누군가 여러분의 것을 탐내는 사람이 있습니까? 빼앗기기 전에 주어버리세요. 양보하세요. 빼앗기면 분노가 생깁니다. 그러나 주어버리면 거기에 여유가 생기고 기쁨이 생기는 것이. 빼앗기면 보이던 것도 보이지 않게 되지만 주어버리면 보이지 않던 것까지도 보이게 돼요. 이것이 온유함의 힘이에요. 여러분, 이 하루 어떻게 살기를 원하세요? 온유함으로. 세상의 모든 강한 것들, 나를 괴롭게 하고 힘들게 하고 내 길을 방해하는 것 같은 그런 모든 것들을 싸우지 않고 온유함으로 대해보세요. 참고 인내해보세요. 그리고 기다려보세요.
결국은 온유함이 승리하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의 입을 생각해 보세요. 부드러운 혀가 오래 갑니까? 강한 이빨이 오래 갑니까? 나에게 들어가면서 이빨은 다 썩어 문드러지고 없어지고 빠지고, 그러나 혀는 그렇지 않아요. 부드러운 맨 이빨에 씹히면서도, 그래서 날마다 피가 나고 날마다 상처가 나면서도 이빨은 금방 없어지지만 혀는 오래 가요. 부드러운 혀가 오래 가요. 강한 이빨이 오래 가는 게 아니. 여러분, 순한 짐승이 오래 삽니까? 포악한 맹수가 오래 삽니까? 장수의 동물들을 생각해 보세요. 맹수는 하나도 없어요. 그렇게 강하지만 강한 맹수가 오래 사는 게 아니, 순한 짐승들이 오래 사는 것을 보게 돼요. 여러분, 순한 짐승이 번식을 잘합니까? 강한 짐승이 번식을 잘합니까? 강한 짐승은 기껏해야 한 마리씩 낳을 뿐이에요. 그러나 순한 짐승은 어때요? 뭐 한꺼번에 그냥 10마리씩, 15마리씩 낳아요. 누가 번식을 잘해요? 순한 짐승이, 양순한 짐승이. 무엇이 승리한다는 것이? 온유함이 승리한다는 것이. 온유함이 이겨요. 부드러움이 이겨요. 잠잠히 참고 기다리는 것이 승리의 가장 큰 승리의 비결이. 오늘 하루 어떻게 살기를 원하세요? 세상에 적들이 너무 많습니다. 우리 힘들게 하는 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일들을 무엇으로? 온유함으로, 온유함으로 이겨보세요. 온유한 자가 땅을 차지하고 온유한 자가 풍부한 화평으로 즐기게 될 것이다. 이 말씀의 의미, 이 새벽 시간에 지식적으로 배웠는데 오늘 하루 온유함의 삶을 통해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몸으로 체험할 수 있는 복된 하루 꼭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